서머너 데뷔전을 길드원분들이 도와주시기로 하셨어요.
알았어. 물약 물약이 아깝 아깝기도 해. 그리고
아 이거 뭐 아니 근데 가신다 하신 거 아니야?
어, 홍구님이 먼저 가신대 메인.
어. 그럼 뭐 나 딱히 안 가도 되잖아.
어어.
저요?
네.
가신다는 거 아니에요?
홍구님 메인 가신다 하지 않았어요? 어?
저 연습이 더 필요한데 한번 가볼까요?
아 네네네.
멸망전.
저희는 상관없어.
까지.
아, 아니 아니 그건 아니야.
아니 아니 그냥 한번 가보자. 아 근데
나 이번에서 밥 먹고 올게.
어?
나 그냥 누워 시작하자마자.
밥 먹으면서 보면 되지.
아니,
좀 그러네.
몇 줄인지 브리핑해.
오셨다.
아 나연이 오셨다.
맞네.
아 딱 여덟 명 됐다.
어, 딱 여덟 명이네. 제 서머너 데뷔전이에요. 근데 이건 데뷔가 아니라 버스인데. <laughs> 버스 버스 타러 온 것 같은데.
레벨을 낮춰드리나 되나?
달기님 일 파 타대 셋인데 잘 부탁드립니다.
아 괜찮 괜찮. 뭐 나도 본캐가 타댄데 뭐.
제, 제 위주로 쉴드 좀 부탁드려요.
아 네네.
저렇게 당당한 요청 너무 좋고요.
그, 다들 파티 마음에 드시나요?
아 저는 선택권 없이 좋은데요.
마음에, 마음에 드는데? 여기 반값 피즘 치적, 백헤드랑 반값 치적. 아우 좋아 좋아.
아 신혼이 존나 많아.
<laughs>
가요.
방금 뭐가 누가 맛없다 그거야?
그 숭구님이야.
아 좀 참아.
와 너무 아픈데?
어? 아우.
<laughs> 아프다고 하니까 나오는 바, 절구.
빵빵하죠.
이버블인데 이 정도라고?
아,
어,
야 나야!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거 내가 때리기 전에 날라갔어. 지금 딜해야 잔열이에요.
어제 반감이잖아.
반감돼도 딜은 들어가요. 지금 아덴 쌓아야 됩니다.
아덴 쌓았어. 와, 내가 일억에 간신히 뜨던데.
뭐야, 아유 제가 눈치 없이 올라왔네요. 미안해요.
길 많이 줘서.
뭐?
서브 누구임?
다 여기 거의 가능하실걸요?
아 그러면 마음 편하게 그냥 막 하겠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 싹쓸바람으로 모으면은 저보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 아니.
아요.
이제 줄게요.
아, 대로 돼요. 안 줘도 돼요.
어,
일단
이 똥이에요, 술래쟁이 씨.
그러니까 죽을 뻔했어요.
일부러 죽으려고 한 거 너무 티나요.
막공 뒤에서 돌아오고 있었네.
아 아니 곧장 꺾고 있었잖아. 개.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임장가?
아, 나 도심 아까부터 지키고 있었는데.
아,
한번 누 한번 눕혀야겠다 이거.
마린 죽었는데?
아 망했다 이거 안 생긴다. 무력기 안 생긴다.
무력 게이지 안 생겨. 버그 생겼다.
아.
아 왜 내가 도심 나오면 이러냐?
그 여러분 이거 리트해야 될 듯?
아 도심.
이게 도심의 저주인가?
도심 안녕히 가시고. 아 한 번 더 가, 한 번 더 갈 수 있겠다. 아까는 제가 고창 꽂고 있는데 감금 나와가지고.
심판 도태로 쓰죠.
이제 용맹.
아니 아니.
아, 존재 심판.
카드 뽑았지 또.
아니 아니.
오, 도심의 저주는 실제 하는 건가?
아끼지 말고.
이거 한 대만.
현실적으로 보면은
열두 시 쉬어.
아 이게 왜 꽂혀?
나 죽을 것 같아요.
아씨. 언제 언제 다운돼요?
일곱 줄 남았는데 패턴이에요.
이거 하려고 포션 먹었다.
한 자리 더 있어요.
어, 나 죽었어. 쳐맞아서 죽었어.
아이고.
와, 내부에서 죽은 것도 아니고 외부에서.
아 잠깐만, 왜 스페 안 눌려? 살려주세요.
넘겼어요 공대장.
안 죽어. 파도가 안 죽어. 열두 시.
아, 그래서 망했잖아.
여기 여기 좀.
더럽게 못하네.
아, 진짜 빡치네. 에라 모르겠다.
그 헤드에서 그냥 맞딜하면 오히려 쌤.
오, 한 방. 와, 열여섯 줄 한 방이야.
음, 그거 하려고 바운스 왔다.
나이스.
진짜 할맛 안 나겠다. 도태 심판 두 번 떴는데.
아, 이거
진짜. 한 번은 무력 게이지가 안 떠. 한 번은 왜 죽었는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못 봐서.
알아. 안다고.
정밀 정밀 팔도 하나.
보면 알잖아요. 뽑고 싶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뭐야?
어잉?
나
아, 숨고!
범인
시정이 없다면 어떡하죠?
아, 숨고!
시정이 없어요.
안
아니 상관문에서 시정을 안 챙겨?
나이스.
이관문에서는 시정이 있었으면서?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없어요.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시정 있는데 쓰기 싫었어요.
나요?
야 아프다.
나 이번 근데 희소식 있어요. 십이 네모 비어요, 여러분.
필요 없어요.
제가 그거 부실게요. 아니 근데 진짜로 안 안 든 거야, 안 쓴 거야?
쓴 거야.
안 쓴 거야?
어.
아,
와,
아니 근데
야,
살 줄 알았어. 솔직히 인디어 쓰고 중스키면 살 줄 알았어. 근데 죽네.
어 나이스 구리 형.
여기 여기 십오 십오 십오.
아, 갈게요, 갈게요.
알려줘요.
왜 다 멀리 있어?
알려줘요.
다 안 맞았어. 아니 삼각형으로 있어.
딸기님, 일 팟 타덴 셋인데 잘 부탁드립니다.
아, 뭐 나도 거기가 타는데 뭐.
아, 버스는 미리 사고 간 거야.
고창 못 참지.
니은.
저기다.
어 여기 방금이요.
아, 잠깐만, 나 고통인데.
어 잠깐만.
바드.
뿌잉뿌.
어 뭐야 왜 이래?
아, 잠깐만, 여기 왜, 레이저 왜 여기로 와?
초록 우리 초록 오늘 파티.
제가 먹을게요. 나오세요 바퀴벌레.
네.
아, 드디어 부쉈다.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지워, 지워, 지워.
안돼.
어 잠깐만.
안 돼!
이거 범인 누군지 알아요? 누군가 흘렸어요 하나를.
아니야 근데 반대쪽도 실패났어.
우리 쪽만 해도 됐어요.
그럴 수 있어.
우리 쪽만 해도 나 혼자 할 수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먹어주셔야 돼요.
아, 다 거기 있길래.
살려줘요. 나 타스 없어요.
네.
타스 없어요. 타스 없어요. 살려줘야 돼요 이거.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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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쩔이 아니라 내가 살려주는 거였어. <laughs> 내가 살려주는 입장이야 방금.
아니, 저 살려달라고. 저, 나, 나, 나.
거기서 어쩔을 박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저 살려달라니까 어쩔이라뇨.
와, 뭐 이렇게 세?
들어간다.
뭐야?
망치 망치 한 방에 게이지 다 단 거 봤습니다.
빨리 빨리.
<laughs> 나이스. 아, 덕분에 너무 편하고 편하게 잘 깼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한 시간 컷. 와, 이걸 깼네요. 그래도 성클했다. 생각보, 생각보다 막 그렇게 엄청 아프진 않아. 서머너 데뷔 성공작.